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미국 엘에이에서 생명의 샘가 사역을 더불어 하고 있는 최한호 목사님의 글을 읽게 됐습니다. 감사할 것도 많은 주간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항상 기뻐하고 감사라는 말씀이 맞지 않는 경우가 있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함정과 유혹이 도처에 깔려있는 현실을 살펴볼 때 마냥 기뻐하고 감사할 수는 없습니다. 감사의 달을 맞이하면서 감사한 일들을 적어보기로 했습니다. 적기 시작하니 너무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갑자기 직장을 잃어버린 아내는 표현은 안 해도 어딘가 불안한 모습을 간간히 보여주었습니다. 병치레를 끝내기도 전에 코로나십구로 인해 계속된 경제적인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돕는 손길을 이어지게 하셔서 일 년 육 개월을 버티게 해 주셨습니다. 감사의 달 십일월을 맞이하면서 아내의 직장이 연결되어 일을 시작했습니다. 많이 안정된 모습을 보이는 아내가 여유도 생긴 듯 밝게 웃습니다. 놀 때는 일을 안 하고 쉬니 너무 좋다고 날 위로하더니 일을 시작하고는 또 다른 여유를 보이며 좋아하는 아내를 보며 참 감사하고 고마움을 표현해 봅니다. 아무런 소망 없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무슨 일을 만나면 세상이 끝난 것처럼 고통스러워하지만 행복한 삶이 보장된 것을 아는 사람은 기쁨으로 이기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똑같이 가는 길을 어떤 마음으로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소망 없이 살아가면 하루하루가 기쁨도 소망도 기대할 수 없지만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행복한 날을 기다리며 살아간다면 하루하루가 다르게 행복할 것입니다. 고난이 변하여 축복이 되기 때문이죠. 감사를 생활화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모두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최한호 목사님의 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바벨론의 애굽 침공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둡니다. 본 단락은 교만하던 애굽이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이 이루어질 것을 구체적으로 예언하고 있지요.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애굽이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온 천하를 주권적으로 통치하시는 분임을 깨닫게 합니다. 십칠 절의 말씀은 에스겔이 받은 새로운 예언인데요. 바벨론의 이 차 침공으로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때부터 이십칠 년이 되는 해, 일곱 번 계속되는 심판 예언 중에 애굽에 대한 첫 번째에 이어서 두 번째 말씀이 본 단락이죠. 일 절에서 십육 절에 언급된 추상적 예언보다 십칠 년이나 지난 후에 주어진 예언의 말씀은 구체적인 내용으로 바벨론이 애굽을 정복할 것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에스겔이 말한 예언 중 가장 마지막으로 받은 예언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에 삽입이 된 것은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내용과 긴밀한 연관이 있어서일 것입니다. 이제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여호와의 도구로 쓰임받는 바벨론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여호와의 뜻을 이루기 위해 때론 불신자와 이방 나라의 무력을 사용하기도 하십니다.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두로를 침공할 때에 머리털이 무지러지고 어깨가 벗어지는 수고를 많이 했다 하셨는데, 이는 두로섬과 베니게 본토 사이의 통로가 되는 해협 자체를 돌덩이와 쓰레기 더미로 메우는 과정에서 너무도 힘들었음을 말해줍니다. 십삼 년간의 전쟁을 통해 항복을 받아냈지만 전리품으로 얻은 소득은 신통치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대가로 애굽과의 전쟁에서는 많은 전리품을 챙기게 하신 것이죠.
물론 바벨론의 두로 침공은 자기의 이익과 정복욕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수고는 나를 위하여 함인즉 그 대가로 내가 애굽 땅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이 나를 위하여 두로를 침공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사람은 누구나 선악간에 하나님의 쓰임을 받으며 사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은 쓰임을 받음에 대한 대가를 분명히 주시지요. 하나님은 정당하신 분이시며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훗날 그 누구도 하나님에 대하여 불만을 토해낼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회복, 그 날에 한 뿔이 돋아나게 하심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날은 애굽에 패망하는 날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돋아난다 했습니다. 뿔은 강력한 힘과 구원의 뿔을 상징하지요. 애굽이 패망하는 날 선민 이스라엘은 유능한 지도자들을 다시 얻게 되어서 새롭게 부흥하게 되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장차 메시아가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일으키시고 그 나라를 다스리실 것을 내다보게 하지요. 이십구 장에서 여호와를 알리라는 말이 네 번 나옵니다. 여호와를 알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여호와 이외에 헛된 것을 의지하지 말라는 그러한 말씀이기도 하죠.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시편 백삼 편 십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롭고 절대 주권자이시며 전능하신 분이심을 우리가 알아야 하죠. 세상 나라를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겸손해야 되죠. 개인이든 나라든 크든 작든 모든 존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사상이나 제도나 기술 등 사람이 이룬 과학기술의 발전이나 문명의 이기를 자랑하며 하나님이 없는 좋은 세상을 꿈꾸는 것도 인간의 헛된 욕망에 불과하죠. 둘째로 사람은 누구나 선악간에 하나님의 쓰임을 받고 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만이 아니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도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선한 도구로 쓰임을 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셋째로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정해진 시기에 회복하시겠다는 예언의 말씀을 해주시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항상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복종하는 삶을 살아서 인생의 진정한 보람을 주 안에서 찾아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알고 만물이 그로 인해서 또한 통치가 되고 다스려진다는 것을 알아서 오늘 나에게 베푸신 만 가지의 은혜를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고 예배하는 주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